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은 천구백십일 년에 처음 앤더슨 선교사님이 도착하셔서 천구백십삼 년 서미감 병원이 세워졌고 그 후에 천구백오십구 년에 원주 연합기독병원이 세워졌습니다. 미국의 유수의과대학을 졸업한 젊은 청년이 한국이라는 곳에 오시는 것은 정말 섬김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고자 하는 사명을 가지고 오셨고요. 또 병원 설립에는 어, 시카고에 있는 스웨덴에서 이민한 어, 감리교 교우들이 헌금을 해서 보내준 돈으로 병원을 설립하였습니다. 그 기부금은 사실 돈의 액수가 아니라 마음이 함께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부와 헌신은 그렇게 우리 마음으로 함께 할 때 이런 기적, 지금은 우리가 이제 천병상에 가까운 중부권 최대 기관 중에 하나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 기적을 이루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병원에 있는 사명이라는 거는 그 아프신 분들이라든가 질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분들을 보듬어 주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치료와 뭐 그런 게 일단 제일 큰 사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섬김은 예수님이 어려운 자들을 그야말로 보살피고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을 섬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섬김을 어, 의과대학 다니면서도 환자에게도 그런 섬김을 하는 것이 우리 학교의 기본적인 철학과 이념이다. 이제는 좀 더 폭넓게 글로벌화되고 의료 발전이 되니까 폭이 더 넓어져서 서로 서로가 섬김의 정신을 발휘해야 된다. 그렇게 저는 생각해요.
그 옛날에 아주 먼 옛날에 그 기독 선교회를 통해서 좋은 세브란스 기독병원을 갖고 왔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는 원주로 원주로 모든 사람들이 치료받으러 왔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교육, 경제, 과학기술의 발달로 종전의 사고방식과 생활태도 그리고 사회적 시스템 갖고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아주 빠르게 혁신해야 됩니다. 새로운 시스템과 제도에 빨리 적응해야 됩니다. 이런 사회 변화에 따라갈 수 있는 인간의 의식의 변화, 의식의 개조가 너무나 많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원주기독병원, 그다음에 원주기독병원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구성원, 의료진 모두 혁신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고 혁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병원의 역사에 뿌리 깊게 심겨진 숭고한 정신들이 우리의 태도와 표정, 생각에 담겨야 합니다. 조직의 어떤 철학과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과 투자가 필요합니다. 단순한 서비스 마인드, 경영 마인드를 훈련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 병원의 철학을 훈련하는 투자가 조직문화 혁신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시작일 뿐이지 완성은 아닐 건데 누군가는 이런 엄청난 일을 시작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고 도시 경쟁력의 일환인 걸 인식하고 아, 정말 물심양면으로 최선을 다해서 도와야 되겠습니다.
당연히 나아갈 길이고 이미 그 저변, 그 능력은 쌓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방법, 또 어디로 갈 것이냐, 지도력 등이 필요하고 그것을 교직원들, 교수들이 따라서 한 방향으로 나아갈 때 그 결과는 나올 것입니다.
혁신위원으로서 새병원 건립에 자문과 참여와 기부를 통해서 시민들과 소통하는 병원 만드는 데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의원님들이 진짜 우리 기독교 병원을 사랑한다면 자기의 진짜 경험담, 진짜 좋은 것, 이 혁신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여기다가 진짜 진정성 있게 조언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병원의 변화를 지지함으로써 결국 지역의 변화를 이끄는 분들입니다. 지역 기반 의료 혁신이 시작될 것입니다.